네, ENVEX 2011 오늘 그 첫째 날 마지막으로 만나보실 곳은요, 바로 CJK입니다. 이번에는요, 우리 CJK 김상욱 대표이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소비자분들에게 CJK가 어떤 회사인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희 회사는 채 10년이 되지 않은 젊은 기업으로서 CJK Alliance라는 독특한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시다시피 C는 China, J는 Japan, K는 Korea를 의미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중일이 합쳐서 수처리 분야에서 어떤 역할을 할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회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말 한중일. 이번에 우리 CJK가 부스를 정말 잘 만들어 주셨어요. 그리고 전시품도 되게 다양한 것 같은데요. 가장 CJK를 대표하는 전시품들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회사는 그 수처리 환경 분야 중에서 그 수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전시를 한 제품은 대형 정수장에 사용되고 대형 해수 담수화 프로젝트에 사용되는 제품인데요. 기존에 그 모래 여과 방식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 모래 여과 방식은 막대한 스페이스와 막대한 에너지를 필요로 했는데, 저희가 가지고 온 이 제품은 그 다단의 디스크를 쌓아가지고 그 개발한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의 장점은 일단 부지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어떤 전력과 최소의 물량으로 가지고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경제성이 아주 뛰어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가 작년에는 국내 최초로 그 양평 정수장에 약 10,000톤 되는 정수장에 저희가 납품을 해서 이번 전시회를 통해서 국내 대대적으로 판매를 확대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저희가 그 소개할 제품은 중국에서 OEM으로 그 생산해서 가지고 온 제품이 되겠습니다. 지금 저 뒤쪽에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국내 그 최대 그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대산 프로젝트로 대산에 있는 그 공업용수를 그 수자원공사에서 공급하는 그 국내 최대 프로젝트입니다. 그 프로젝트에 사용될 그 membrane의 압력 용기입니다. 이 압력 용기는 현재 국내에서 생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 중국에서 OEM으로 생산해서 작년에 저희가 그 납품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직 젊고 밝은 어떤 그 희망을 가지고 수처리 분야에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정말 우리 사장님의 포부만큼 정말 젊은 패기와 혈기로 아시아를 넘어서 해외 글로벌한 기업으로 거듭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CJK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